수염 안 미는 것도 그거예요. 탈코르셋인가 뭔가.
코르셋 맞는 거 없고요. 주문 제작해야 되고요. 입을 생각도 없습니다. 탈코르셋 이게 뭐 이게 탈코르셋 이게 다 힘이 부족하네. 이게 탈코르셋입니까? 이게 이게 다 어, 씨발 뭐야?
형야들 어떻게 해? 나 지금
삼천만 원씩 선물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삼천만 원 감사합니다.
삼천만 원을 끊는다는 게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인가요?
삼천만 원 감사합니다.
청소년의 약 이십칠 퍼센트가 인터넷 방송을 봐요. 근데 이, 이 아이들이 십구 금 설정이 안 돼 있는 일반 영상들을 로그인하지 않고 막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 십구 금 설정 안 돼 있는 개인 방송들이 어마어마하게 많고 그 안에는 선정적이고 자극적이고 폭력적인 게 많이 있다.
차마 청소년들이 봐서는 안 될 방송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또 폭력적인 것도 있어요. 그냥 때리는 거를 계속해서 방송해 주는 거 보고 우리 여중생들도 뭘 보고 배우겠습니까? 그 다음에 도박까지 있습니다.
계속 이런 방송을 하실 겁니까?
내 방송인데.
기요.
아, 씨발, 이거 어디서 많이 봤나 했더니 군대에서 혹한기 할 때 다들 자고 있다가 다 깨우라고 해서 서로 깨우는 거 그때 생각나네. 야, 일어나 하고 이제. 아, 너무 끔찍하다. 아, 또 나이스 보트 엔딩, 씨발. 아.
뭐 개구 가려고? 음, 안 돼, 안 돼. 안 된다, 그.
둘 중에 누가 더 착해?
저요.
너는?
궁합도 안 본다는.
저도 착한데. 전화번호 놓고 가. 우리 아들 소개시켜줄게.
<laughs> 얘는 남자, 아, 없구나. 네?
너는 있어? 너는 있어? 얜 남자친구 있대잖아. 너 있어? 없어?
저 없어요.
그래, 너 좋아. 네 전화번호.
<laughs>
잠깐만 여기서 이제 네 남자친구 데리고 와. 나 맛있게 먹게. 몇 살이야?
남자친구요? 스물여덟이요.
그래, 우리 아들이야 그게. 스물여덟이야. 제 남자친구 이런 거 말해도 돼? 어, 이거 먹어.
아, 감사합니다.
응. 누들님 제가 머리 이렇게 찝어줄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풍성해요, 누들님. 왜냐하면 퀸 미코는 자비롭고 착하니까요. 착한 스트리머. 풍성! 풍성하다. 이제 누들리님도 외칠 수 있어요. 풍성충! 풍성충! 난 풍성충인데 외칠 수 있어요. 응응. 됐지? 이제 됐다.
들어드릴게요. 여기 보면 인구 통계가 나와. 인구 통계. 성별. 남성 백 퍼센트. 씁쓸했습니다. 정말 다들 덜렁덜렁 거리려고 덜렁, 아니 덜렁덜렁 거리고 싶어서 덜렁덜렁 거린 게 아니라 그냥 어쩔 수 없는 이런 사람들이었어. 다 남성이었어.
그래서 농구 부폰이 왜 울어? 부폰이 우는 시나리오는 그거지. 이제 피에스지랑 유벤투스랑 결승에서 만나가지고 날드 형이 부폰 상대로 골 넣으니까 골 넣고 호! 이제 그걸로 이제 챔피언 그 챔피언십 빅이어 딱 들고 호! 딱 이러면 이제 부폰은 호! 이러는 거지. 어 그거지. 어 그거야. 그게 부폰이 울 수 있는 시나리오 중 하나야. 어.
솔직히 저거 <laughs> 세 번에
그냥 제트축 끝까지 올라가기가 더 쉬울 듯.
그게 더 쉬울걸요 진짜? 이건 못해 솔직히. 미라마에서 삼 인칭 이십 분 이상 생존하여 이백 이상 데미지를 주고 백 이하 데미지 입고 자기장 데미지 입지 않고 보급을 두 번 먹고 동료를 두 번 이상 부활시키면서 구급상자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삼 킬 이상하여 탑 텐 안에 들기를 세 번 하기. 야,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배그 선수도 못한다 이거는. 배그 프로도 못한다 이거는. <laughs>
울지일듯.
하스하거나 잠만 자면 되는데 그분은 이제 많이 활발한 성격이고 그렇잖아.
어제 늦었는데 이제 트수 목소리만 들어도 인상이 머릿속에 그려진다.
그러니까 이제 나, 어, 나 방송하거나 일하고 있을 때는 다른 분이랑 말 안 하고 막 놀 수 있어요.
돌창에 한 걸음 더 다가가는 나.
그죠? 그러면은 뭐, 뭐 놀 수 있는 것까지 그렇다 치는데 그게 누군지는 말을 안 해줘가지고 잘 몰랐었는데 대충 그냥 뭐 그러겠거니 했는데 그게 아니어가지고 좀 화 좀 냈어요.
정용 선수는 왜 시드에 없나요?
화 좀 내고 앞으로는 절대 안 그러, 안 그러겠다고 하니까 뭐, 뭐 믿어봐야죠. 뭐 아니면 뭐 한 번 더 그러면 모르죠. 그러면 끝인 거고. <laughs> 그러면 제가 끝날 수도 있는 거고. 아무튼 제가 사과, 사과했으니까 뭐 그거는 쿨하게 넘겼어요. 자기 일이나 하지.
효니야 로교 형이랑 마리오카트 하는 분들 모아서 트위치 마리오카트 기강 한 번씩에 잡는 게 어때?
뭐, 뭐 내가 잘못한 것도 있으니까 나는 내가 너무 바쁘니까. 됐죠? 여기까지 뭐 말하면 더 할 말 없어요, 저도.
빵집 주문하는데 아직 사람을 못 만났어. 사람 구경을 못 하고 있어. 신맵, 어, 되게 이뻐. 약간 옛날 베트남, 어! 아, 진짜. 아, 이런 거 왜 해놔요? 이런 소품 왜?
네.
붕아 야동이나 망가를 봐야 서는 특이한 사람있더라. 너도 혹시?
아, 나는 그건 아닌 것 같아. 어. 저는 상상 속으로도 상, 머리 상상만으로도 세, 아, 저, 저, 뭐, <laughs> 아, 그만할게요. 아, 잠시만요. 네, 잠시만, 이거 이상한, 어, 이상한, 어, 이상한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 이러면 안 되겠죠? 네, 아, 자꾸 뭐 이상한, 그, 히오스 캘게요. 아, 여기 지금 약간 성방됐어요, 지금. 어, 이건 아니죠. 네. 어, 이거는, 이거 지금.
네, 경남 거제는 이 시각 현재 호우주의보가 새로 내려졌습니다. 중계차 연결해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캐스터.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캐스터입니다. 지금 이곳은 호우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에란겔과 미라마 지역에 시간당 오백 밀리미터의 똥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어휴, 더러워.
꼴등하면
라스트 월드 십팔 사녹이잖아.
꼴등하면
딩치라뇨, 딩치요. 이거는 그냥 외국에 있는 합성어예요. 죽기 전에 해야, 아, 잠깐만. 몰라. 아니, 저 죽을 생각 없어요, 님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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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죽을 생각 없어요. 아니에요, 몰라. 아니에요. 뭐야, 말기야. 뭘 죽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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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왜 저런 검색어가 왜 있지? 뭔 소리야. 아, 공주병 말기야. 아, 죽지, 뭘 죽어. 아, 참. 아니, 아니. 내가 버킷리스트란 단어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 그래서 검색한 거야. 죽기 전에 해야 할 일, 이렇게. 버킷리스트라는 게 생각이 안 나는 거야. 계속, 계속 버킷리스트라고 떠올려야 되는데, 계속 ice bucket challenge 이것만 기억나가지고, 아, 뭐더라, 뭐더라 해갖고 친 거야.
아, 통감자 어제 녹음하러 와가지고 이거 뺐어.
아! 아, 이거 다시 깨기 진짜 어렵단 말이야. 얼마나 엉덩이가 무거우면 이게 부서져. 빠져 있었어. 아, 통감자 진짜. 아, 씨. 아, 아, 통감자. 아, 어제 녹음하러 와가지고 저거를, 씨. 아, 열받아. 부러졌어, 저거. 부러졌어. 부러졌어. 안 돼, 안 돼.
<laughs> 탈부착 가능 개구리. <laughs> 탈부착 개구리. 아유, 팔로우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탈부착 개구리입니다. 탈부착 개구리요. <laughs>
야, 근데 레바커가 될 남자라니 누구 멋대로. 야, 두 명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야, 야, 누구 맘대로. 트위치에서 정해진 게 있어. 일단 내가 그 문앞지기요, 문지기요. 자, 생각을 해봐. 자, 생각을 해봐. 내가 문지기거든? 어떤 문지기인지는 말 안 할게. 자, 그렇다. 문지기다. 어.
한번 해볼게요. 절 부시지 마. 오케이, 여기. 간다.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